네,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이일 마감 이슈 안내드리겠습니다. 자, 중국 증시가 어, 다소 좀 조정이 깊어지네요. 예, 중국 어, 증시 부양책도 나오고 금리 인하도 나오고 어, 경제에 대한 경기 둔화에 대한 어떤 부양책들이 지금 나오고 있는데, 뭐 부동산 정책도 그렇고 전반적으로 시장 기대치에 못 미치다 보니까 좀 흔들리는 것 같습니다. 예, 덩달아서 국내 증시도 소폭 어, 약세 흐름으로 돌아서면서 좀 마무리가 됐네요. 음, 장 초반 좀 상승세를 보이다가 영 점 일칠 퍼센트 상승으로 마감했습니다. 어쨌든 뭐 그 와중에 이제 좀 특징주가 이제 또 셀트리온 그룹주가 나왔네요. 예, 좀 셀트리온 쪽 한번 보겠습니다. 우선은 이제 합병 결정이 났고, 그래서 이제 하루 이틀 주가가 떨어졌는데, 지금 매수 청구권 가격 대비 셀트리온이 삼 점 팔 퍼센트 정도 조정, 그 다음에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마이너스 일 점 삼 퍼센트 정도 가격이 다운됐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사서 매수 청구권 행사해버리면 삼 점 팔 퍼센트 수익 난다는 거고 일 점 삼 퍼센트 수익 난다는 거거든요. 그러면 셀트리온을 지금 사면 십오만 팔, 얼마죠 정확하게? 지금 십오만 팔백십삼 원에 어, 주식을 사준다는 건데, 근데 지금 이 주식을 판다는 거거든요. 근데 현재가에 네, 외국인이 참 주식이 어렵습니다. 그렇죠? 네, 어, 도무지 방향을 잡기가 쉽지 않네요. 즉 기관 투자자도 파는 거고. 그러니까 이들은 합병이 좀 무산될 수도 있겠다, 뭐 잘못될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하는 투자자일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뭐 외국인이나 기관이 뭐 연기금이 반대한다거나 아니면 정말 매수 청구권 행사 가격을 뛰어넘는 엄청난 반대, 합병을 반대하는 사람도 있겠죠. 어, 그러니까 단순히 매수 청구권을 떠나서 어, 돌아가는 판세를 보아하니 어, 셀트리온 이거 합병해봤자 주주들에게 득이 될 일이 없겠는데, 뭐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을 겁니다. 분명히 어, 찬성이 있으면 반대가 있거든요. 예, 우리 대통령도 지금 과반수가 안 되잖아요. 예, 지지율도 그렇고, 예. 그 다음에 반장 선거에도 그렇고, 야, 난 얘 되게 괜찮은 것 같은데 다른 사람은 완전히 최악입니다. 예. 저도 뭐, 뭐 장교 생활도 해보고, 뭐 주식 뭐 관련된 회사에서도 뭐 주요한 일을 해보고 해보지만, 어, 사람들이 전부 다 찬성하진 않더라고요. 뭐 지금 저도 다들 좋아하는, 우리 모두가 좋아하는 축구팀의 축구 감독을 하고 있는데, 이 감독, 저도 다른 사람이 감독일 때 마음에 안 들었거든요. 아, 씨, 왜 이렇게 포지션을 짜지? 맨날 불만이 있었는데, 역시 제가 감독이 되더라도 어, 다른 사람들은 저를 불만을 가지고 있겠구나라고 저도 생각을 합니다. 예. 아마 지지율이 한 삼십 퍼센트가 안 되겠죠. 그렇죠. 열 명 중에 세 명, 백 명 중에 삼십 명도 저를 지지 않겠죠. 왜냐면 저는 대통령보다 예, 뛰어난 사람이 아니니까. 대통령도 삼십 퍼센트 넘기면 잘하는 건데, 예. 그러니까 이 정치라는 게 올바른 길을 간다는 게 쉽지 않은 길인 것 같습니다.
네, 셀트리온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지금 합병을 쭉, 쭉 얘기를 하니까 이제 나오는 이제 부작용들이 나오죠. 아, 다들 이제 합병하면 주가가 오를 걸로 알고, 어, 합병하면 폭등했구나 생각하고 합병했어요, 합병했어요 했고, 서정진 회장도 합병시키면 주가가 이제 급등할 거라고 생각하고 합병할게요, 합병할게요 했는데, 어, 뭐야? 합병 공시했는데 주가가 오히려 안 좋네? 야, 이거 그러면 해봤자 나중에 그러면 내년도에 이제 셀트리온에서 셀트리온 헬스케어로 판매하는 이런 판매 실적이나 이런 게 안 잡히네? 그러면 지금 셀트리온 헬스케어에 갖고 있던 것들 재고가 이제 셀트리온하고 셀트리온 합병되면서 나중에 이천이십사 년에 매출 감소로 이어지네? 실적 감소로 이어지네? 전반적으로 숫자들이, 재무제표가 수치들이 좀 약화, 약화되네? 어, 굳이 할 필요가 있겠나? 어, 우리에게 독이, 독이 되는 게 아닌가? 라고 생각하는 투자자들도 생기는 거죠. 그럼 기존 투자자들 뿐만 아니라 뭐 연기금 기존 투자자들, 외국인 기관 투자자들, 다른 기관 투자자들도 아, 이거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흐름이 가버리면, 오, 이거 뭐지? 이러다가 합병 안 되는 거 아니야? 어, 뭐지? 하다가 그냥 주가가 후루룩 흘러내려고 나중에 매수청구권 행사 엄청나게 나오고 합병 그냥 물거품이 가버리면, 어, 그럼 주가가 또 이상한 쪽으로 갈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저는 어, 이번 일이 정말 순조롭게 합병으로 마무리되기를 어, 누구보다도 어, 바라고 그렇게 되기를 기대하고 있는데, 어, 생각대로 그렇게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아무도 생각지 못했던, 정말 단 한 명도 예상치 못했던 합병이 이제 취소돼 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간혹 이제 저도 과거에 이제 스팩주나 이런 것들을 하다 보면 중간중간 어, 상장되기로 했던 이런 뭐 엔에이치 스팩, 뭐 케이비 스팩 이런 것들이 합병 신고하고 합병하기로 했는데 뭔가 중간에 불협화음이 생기면서 합병이 취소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얘도 지금 거래 정지 중이죠. 어, 합병 제, 제 팔 호 스팩, 한파트너스, 피읍스 뭐 합병 결정 유월 이일에 했는데 중간에 뭐 이렇게 이렇게 하다 보니까 어, 생각보다 뜻이 안 맞는 거죠. 예. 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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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기로 했는데 저쪽에서 좀 이상하게 나오는 거죠. 그러다가 합병이 취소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스팩주로 돌아와서 다른 회사로 합병되는 경우도 있고요. 예, 그런 경우도 있었기 때문에 어, 이, 저는 이제 순조롭게 잘 합병이 되기를 기대한 거죠. 그리고 서정진 회장도 마찬가지, 이 쉽게 합병 결정을 못 내렸던 이유 중에 하나도 어, 합병이라는 게 말로 그냥 딱 되는 게 아니고 주주들의 찬성으로 되는 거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음, 본인들도 고심을 했고 안 될 수, 그 전에 지금 자사주 매입도 계속 했었고, 그 다음에 뭐 연기금하고 충분히 좀 대화가 됐을 거고, 기관, 다른 기관 투자자들과도 충분히 어떤 미팅을 아마 가졌을 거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과정을 거친 다음에 어, 이 정도는 좀 되겠다라고 생각했는데, 지금 이제 어느 한쪽에서 뭐 이제 꽈리를 뭐 삐딱선을 타든지 아니면 뭔가 불만이 있는지 뭐 이렇게 돼버리면 어, 좀 이상해지는 거죠, 기류가. 그러면 원래는 이제 그게 아니었는데, 나도 그럴 마음이 없었는데 지금 기존에 있는 주주들도 주가가 계속 빠지니까 오씨, 그러면 어쩔 수 없이 뭐 십사만 원에 산 사람들, 십사만 오천 원에 산 사람들은 전부 다 매수 청구권 행사해버린 거죠. 나 돈이나 벌란다. 이제 자기만의 이제 이익을 추구하기 시작하겠죠. 예. 그래서 뭐 주가가 갑자기 십삼만 원대로 간다, 십이만 원대로 간다. 이게 이건 주식이라는 게 워낙 변동성이 크니까 어, 그렇게 돼버리면 또 이제 와, 이게 어디로 가는 건지 몰라져 버리는 이상한 현상이 일어나는 거거든요. 그래서 십사만 원에 샀는데 십삼만 오천에 샀는데 어, 그 산 사람들이 이제 나중에 매수청구권을 딱 행사해버리고 합병 반대돼 버리는 거죠. 그러면 합병 반대 결정이 딱 났다. 그러면 또 어디로 가는 거지? 아니면 주가가 날아가는 건가? 예, 이제 좀 지금은 와, 이건 저도 이제는 좀 뭐, 뭐라고 해야 될지 좀 어렵네요. 지금 주식시장이 오늘 뭐 그렇게 나쁜 상황도 아니었고, 그렇다고 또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또 막 외국인이 파는 것도 아니에요. 또 <laughs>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또 샀습니다. 야, 이거 진짜 복잡하게 가는 거죠. 예, 이제 저도 야, 지금 이 가격에 도대체 개인은 또 왜 팔지? 아니 나중에 매수 청구권 행사하면 되는데 어, 기관들도 어디로 가는 건지, 야, 이게 지금 복잡. 저도 와, 저도 오래 주식을 했지만 셀트리온은 늘 느끼는 거지만 늘 개인 투자자분들이나 일반 뭐 유튜버나 모든 사람들이 생각하는 쪽으로 절대 안 가더라고요. 뭐, 뭐 나온다, 잘 된다 하면 꼬꾸라지고, 와, 이제 많아, 이제, 이제 폭락 나오겠다 하면 폭등 나오고요. 늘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야, 얘는 정말 세력이 엄청 개인 투자자들 많이 흔들면서 가는구나. 이제 저는 이제 그런 생각으로 항상 지켜보면서 얘는 빠지면 올라오더라. 빠지면 올라오고 또 올라오면 떨어지더라. 이제 그 개념이 머릿속에 꽉 박혀 있는 거죠. 그래서 좀처럼 이게 좀 대응이 좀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아, 이제 좀 떨어지면 사야지. 이번에도 합병 발표 나기 전에 좀 주가가 좀 안 좋았었죠. 여기서 이제 좀 밀리고 힘들어지고 좀 투매가 좀 쏟아져 나오거나, 뭐 셀트리온도 여기서 이제 십사만 원 찍고 이제 아, 십사만 원 깨지나? 뭐 좀, 좀 이제 주워 담을 수 있는 기회가 오나? 합병 전에 한번 기회가 오나 했는데 아니고 바로 합병 발표해버리고, 합병 발표했으니까 이제 날라가겠구나 생각했는데 또 꼬꾸라지고 꼬꾸라지는데 어, 이거 이제 매수 청구권 행사하면 이제 여기서 싸, 싸면 무조건 사, 싸니까 무조건 사면 대박 나는구나 생각했는데 이러다가 뭐 이상하게 말도 안 되게 이상한 가격대로 가고 합병 이상하게 돼버리면, 야, 그러면 지금 산 사람은 또 이거 뭐지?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냥 정말 저도 주식을 하면서 어렵다, 현명한 투자자가 되어야 되겠다, 공부하고 노력하고 분석하고 또 공부하고 노력하고 분석하고 공부하고 노력하고 분석해도 정확하게 가늠이 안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 또한 항상 여러분들께 이제 조심해서, 어, 반드시 어, 주식 투자는 최종적으로 클릭을 누가 하죠? 어, 버튼을 누가 누르죠? 본인이 스스로 하기 때문에 그 누구의 말도 항상 백 퍼센트는 없다. 항상 의심해야 되고 검토해야 되고 그 다음에 점검해야 되고 돌다리도 두들겨 봐야 된다는 거죠. 이게 돌이긴 한데 흔들 돌, 돌다리일 수도 있는 거죠. 넘어질 수도 있는 거거든요. 예, 돌이긴 분명히 돌인데, 어, 예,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어, 함부로 함부로 뭔가를 하면 안 된다. 그래서 늘 주식도 분산 투자, 분할 매매, 예, 그런 얘기를 드리는 거고, 그 다음에 항상 현금 빚으로 하면 안 된다. 뭐 당장 뭐 오 개월, 육 개월 안에 써야 될 돈은 주식 투자하면 된다, 안 된다? 절대 안 된다. 예, 그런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 왔기 때문에, 십 년, 이십 년 그래 왔기 때문에, 그리고 앞으로 백 년, 이백 년 그렇게 될 거기 때문에. 오늘도 이런 장세에서 또 웃긴 건 뭔지 압니까? 금감원에서 맨날 지금 뭐 투기 종목 단속하겠다 하는데 오히려 오늘 상한가가 열세 개나 나왔어요. 말이 됩니까? 주식시장에 지금 이 삼십 퍼센트 상한가인 이 대한민국 주식시장에 상한가 종목이 오늘 뭐 지수가 올랐나요? 뭐가 대단한 일이 있었나요? <coughs> 죄송합니다. 예, 씨지트로닉스 상한가, 하이로닉 상한가, 센코 상한가, 나노 상한가, 경동인베스트 상한가, 태경산업 상한가, 뭐 시가총액 삼천억조네 이거는. 휴비스 상한가, 아모센스 상한가, 에스티엑스 상한가. 얘는 시가총액 일조 가까이 됩니다. 코닉 오토메이션 이천사백억 상한가, 코콤 오백억, 나인테크 상한가. 얘가 스팩주거든요. 나인테크. 얘도 이제 뭐, 아, 뭐 이렇게 스팩으로 상장되어 가지고 변경 상장돼서 주가가 막 폭등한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시지트로닉스 얘도 상한가. 음, 도대체 왜 이렇게 주식시장이 왜 이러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뭐 금감원에서 단속하겠다고 하는데 오히려 더, 더 투기적인 시장으로 바뀌는 것 같습니다. 예, 아무튼 이제 우리가 해야 될 거는 그냥, 어, 정상적인 투자. 예, 그래도 뭐 이렇든 저랬든 어쨌든 결론적으로 셀트리온이라는 이제 기업을 보고 투자를 하는 거지, 뭐 이거 합병 이슈가 되고 뭐 신약 개발 이슈 나오고 뭐 이슈 나오고 이슈 나오고 테마 나오고 이런 걸로는 나중에 이길 수가 없다라는 거거든요. 예. 지금 별일 다 겪고 이런 일 저런 일 다 겪어야 되는 게 주식인 것 같습니다. 너무 힘들지만 우리 인생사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정말 별의 별일이 다 있죠. 이 일 저 일. 오늘 눈만 뜨면 또 사건 사고, 내일 또 어떤 사건 사고가 일어날지 또 모릅니다. 우리 지금 사회도 너무 지금 뒤숭숭하죠. 예, 무슨 이게 뭐 대한민국이 언제 이랬나 싶을 정도로 정말 악성 사, 사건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뭐 이거 뭐죠 도대체? 그냥 신림역 사건만 보더라도 지금 연속으로 신림역을 이제 가, 아무도 갈 수 없는 게 아닌가. 신림역은 이제 죽은 도시가 될 정도로 너무 무서운 지역으로 낙인 찍히는 게 아닌가 싶을 정도로 뭐 공포스럽습니다. 일반인들이 이제 개인적으로 뭐 산책도 이제 못할 정도로 무서워지는 사회가 되는 것 같거든요. 외국만 문제, 외국의 뭐 총기 문제가 아닌 것 같습니다. 어쨌든 주식시장도 항상 우리가 어, 조심해야 되겠다라는 얘기를 좀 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힘든 시장인데요. 좀 힘내시고 앞으로도 좋은 일이 좀 생기길 기대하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